교토 여행 직전에 친구에게 조심할 것을 물어보니 열차 잘못 타서 일본 범죄율 1위 장소 가지 말라던데 안산드레아스 같은 곳인가요?
뭐야 이거. 그거요? 교토여행 가는데 열차를 잘못 탈 정도면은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럴 일 엔간하면 없습니다. 니시나리 말하는 것 같은데 거기 그렇게 갈 일이 아예 없어. 니시나리도 막 들어가서 총 맞고 이런 동네는 아니야. 막 그렇게 심하지 않을 거야. 니시나리도 니시나리 외부 쪽에 그 내부로 들어가면 아이린 지구라는 게 따로 있는데 거기만 안 가면 돼.
아니, 안산드레아스라고 말하면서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섀도우 타임.
안산은 자정 이후 섀도우 타임이 있을 뿐이지 그 외에는 안전한 곳입니다.
이거 지구 알려줄게 내가. 이거 위치가 사실 거기는 딱 보자마자 아니다 싶어. 어디냐면 여긴데 그냥 딱 외부 구조부터 이렇게 생겼어. 들어가면 노숙자들 줄 서 있고 그래. 여기가 거기야. 그 버블 경제 여파를 세게 맞아가지고 좀 슬럼처럼 몰린 곳이라서. 용과 같이 개꿀파밍 장소. 거기만 안 가면 돼. 괜히 돌아다니면서 신기하다 사진만 안 찍으면 돼요. 그리고 궁금하면 아이린지구에서 노는 법. 야시장 열리거든? 용과 같이 야시장 느낄 수 있어요. 오토바이로 때리냐고? 그거 거기 가면은 일본인의 증언을 들어보면은 가끔 총 파는 곳도 봤대요. 거기가 야쿠자랑 한국 애들 많은 데라서. 쪽쪽야옹. 니차 요즘 잘 굴러가나? 옛날에 모바일 게임 할 때 가고 안 갔는데. 지금은 고찬이거든? 니찬이 좀 되게 그런 거 많잖아. 니찬은 혐한 사이트다란 말 되게 많이 했잖아. 진짜 선물 고맙습니다. 근데 거기에 혐한 농도는 그냥 DC에서 일본 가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야 사실은. 진짜 또라이들이 있는데 DC도 똑같지 뭐. 진짜 또라이들이 있는데 뭐. 혐한을 보고 싶으면은 카와사키 쪽에서 혐한 시위 했었거든? 그거 가면 좀 소름 돋긴 하고 개웃긴 게 이 한국인은 물러가라고 한국어로 써있는 거 보면 좀 웃겨. 니네 그것도 어디서 배워왔냐? 그런 데가 있었지. 혐한 시위 참여는 아니고요. 정확히는 뭐냐면은 저놈 조선인이다 하고 애들 막 손가락질하고 했을 때 나는 그냥 모자 쓰고 있었거든? 근데 나한테 인터뷰 왔어. 내가 뭐였냐면은 그때 사실 여기가 마츠에도 혐한 시위가 한 번씩 있어요. 거기는 그거니까 그 다케시마 사건 같은 것도 있고 독도 뭐 문제 갔다가 이것저것. 물론 그건 거기는 주민들이랑도 싸워요. 그걸 안 하면은 그걸 하면 관광객이 안 오고 그걸 안 하면 정부에서 돈 안 주니까 뭐 자기들이 싸우는데 나는 거기서 하는 건 아니고 그 카와사키라 그랬는데 난 저기였어. 그 오사카가 코리아 타운이 있어. 그 거기가 위치가 이쿠노 쪽에 있는데 그 앞쪽 역에서 혐한 시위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쿠노가 좀 시끄럽긴 해. 츠루하시랑 이쿠노랑 좀 시끄럽긴 해요. 근데 그쪽에 한번 얘기가 나왔는데 그때 내 차림이 어땠냐면은 일단 내가 마츠에 있을 때 머리가 엄청 길었어요. 원래도 머리를 길게 하고 다녔어. 장발에다가 모자 이렇게 눌러 쓰고 그때도 벙거지 벗었어요. 벙거지 눌러 쓰고 마스크 딱 쓰고 이러고 가니까 그냥 대학생처럼 보인 거지 얘네는. 옷도 약간 그 일본인처럼 이렇게 뭐 나 원래 박시한 거 좋아하니까 박시한 티 입고 걸어다니고 있는데 그 나한테 그 혐한 시위 담당자가 뛰어와가지고 마이크 들으면서 그러는 거야. 최근 조선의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 한국도 아니야, 초센이래. 최근 조선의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그 북이요 남이요 그랬어. <laughs> 일본 애들이 북조선 얘기를 되게 좋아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미사일만 썼다 하면 막 신나고 그래 막. <laughs> 위에요 아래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니까 그쪽에서 아 그 어느 쪽에는 괜찮다길래 나는 이제 일본어 발음이 괜찮은 편이니까 날 못 알아봤나 봐. 내가 한국인지 몰랐나 봐.
이 녀석 그걸 먼저 구분하다니 조센징이군.
막 그런 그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야. 나 뭐라 그랬냐면 열심히 앉아가지고 그 최근 그 저 되게 되게 일본인처럼 아 자세히는 모르는데 최근 북조선, 그러니까 북조선 행보를 보면은 일본에 위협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말을 했더니 존나 좋아하는 거야. 나는 그냥 북한을 깐 것 뿐인데. <laughs> 아니, 난 그냥 북한을 깐 건데. 그러면서 나한테 인터뷰 참가해서 고맙다면서 물티슈랑 뭐랑 주더라고. 아 받아갖고 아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초센지한테 물티슈를 주는 기분이 어떤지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다. <laughs> 아, 방송에 안 나왔어. 이게 존나 웃겼는데 혼자 피식하면서 갔었어. 그랬던 적이 있어요.
키무라 이치시로 생애.
근데 좀 웃긴 게 그 사람들 나 인터뷰하고 한 2, 30분 있다 해산하던데? 나중에 밥 먹고 오니까 없더라고. 아, 빨리 먹는 편이라 금방 먹고 나왔는데 솔직히 말하면 거기서 본 혐한 시위보다 전작년 시위가 더 지랄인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그래. 일본은 시위가 생각보다 조용히 끝나는 편이었어. 그리고 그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가 그런 식의 단체 행동을 별로 좀 즐기지 않긴 해요. 좀 별로 안, 사회적으로도 별로 안 좋아해. 한국은 뭔가 사회 알바노 느낌인데 <laughs> 왜냐면 거기는 그 민간이 단체로 모여서 뭔가 일을 꾸몄다라 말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사이비 종교야. 그래서 좀 많이 이미지가 안 좋아. 옴진리교 사태도 있었고 공항.
일본의 진짜 시위는 나리타 공항을 보면 된다.
다음.
사실 좋게 말하면 단체 행동의 참여도가 한국은 활발한 편이란 뜻이긴 함 키키윽. 일본은 공익 시위에도 뒤도 새도 모르게 닥치는 게 일상인데 뭐 키키윽.
맞아. 약간 모름새로 지나가는 것도 좀 있어. 개인주의가 되게 팽배해서 그래. 엄청 센 편이라 그래. 근데 일본 식의 삶에 좀 편한 사람들은 그게 편하긴 해요. 별로 신경 안 쓰고 살 수 있고. 장단점이 있어. 아, 우리 개인주의면은 좀 제발 개인주의에 입각해서 일본의 좋은 문화 있잖아. 할복이라고. 직접 처리해 그냥. 왜 사람을 찔러.
속보 여까 개인주의 선언 링크.
<laughs> 링크.